안녕하세요, 화니사랑입니다. 지금 계곡식당 뒤쪽인데요. <laughs> 지금 막 풀을 이렇게 <laughs> 베줬어요. 이 통들은 제가 5월달에다 분봉을 받아서 넣어놨던 통들인데 조기가 <laughs> 가게 뒤인데 한 번도 풀도 안 베주고 아무것도 안 했었어요. 근데 조금 전에 풀이 너무 많이 우거져 가지고 이렇게 한번 그냥 대충 해줬는데 풀들을, 이 통은 제가 주먹벌을 넣어준 통인데 바닥 청소는 당연히 한 번도 안 해줬었거든요. 네, 바닥까지 다 내려왔죠. 바닥도 깨끗하고. 네. 네. 이 통도, 야, 이 통은 얼마 없구나. 제가 이 통도 5월 16일 날, 예, 분봉벌을 넣어줬는데 제가 한 일주일 전쯤인가 이렇게 돌을 하나 개어줬거든요. 제가 이 벌통은 쇼츠로 올렸었어요. 근데 와, 이 통도 바닥까지 꽉 찼어요. 예. 이 통도 바닥 청소 한 번도 안 해줬어요. 네, 굉장히 깨끗하죠. 예. 제가 뭐 바닥 청소를 안 해준 거를 자랑하려고 <laughs> 영상에 찍는 게 아니라, 예, 이렇게 한 번도 안 해줘도, 예, 여긴 풀도 <laughs> 이게 지금 벌이 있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 봐봐.
풀 때문에 보이잖아.
예, 벌이 있는 거고. <laughs> 요 통은 제가 조금 전에, 예, 앞에를 좀 살짝 치워줬어요. 예, 이 통은 종벌이었는데 무왕군이 됐어요. 이건 이제, 여왕이 있으면 놓아주면 좋은데.
제가 영상을 오늘 찍는 이유가 이렇게 뭐 바닥 청소를 한 번도 안 해주거나 벌통 주변 청소를 한 번도 안 해줘도 잘 하는 벌들은 다 잘해요. 이 벌통은 6월 초쯤인가? 예, 제가 분봉벌을 받아 놓은 건데 가게 뒤에 바로 있어도 잘 안 다니거든요. <laughs> 제가 이제 분봉벌을 받아서 넣기는 하는데 관리를 잘 안 해줘서. 근데 그래도 기본을 충실히 잘 해주면 뭐 손 보지 않아도 돼요. 전혀. 그리고 저 통처럼 혹은 이 통처럼 군이 작아도 충분히 꿀을 많이 할 수 있다. 중간에 한번 제가 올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저 다리 쪽에 한번 가볼까? 그쪽에 한 번도 안 갔는데 진짜. <laughs> 저 앞에 세 통이 있는데, 예, 저 통들도 다 분봉벌을 받아서 넣어둔 통인데, 아, 이 통 풀이 많진 않구나 앞에. 이 통도 분봉벌을 받아 넣어둔 통이고, 이 통은 좋은 것 같다. 예. 이 통도 제가 5월 말쯤인가 넣어준 통인데, 와, 이 통은 좋다. 이 통은 보지 않아도 꽉 찼을 것 같아요. 예, 꽉 찼네요. 야, 이 통 역시 바닥 청소를 한 번도 해주지 않았고, 이 통은 바닥 청소를 한 번도 안 해준 게 아니라 분봉벌을 받아서 털어놓고 아예 처음 왔어요, 이 통은. <laughs> 예.
아, 그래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네요. <laughs> 예. 이런 걸 알기 때문에 굳이 돌아다니지 않는 거예요. 뭐 벌통이 여기저기 많기도 하지만. 예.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앞에 큰 개울이 있는 옆쪽이라 여름에 소음도 좀 굉장히 심하고 시원하긴 하지만 조금 습기가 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그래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. 작년에 이 통도 꿀 굉장히 많이 떴고, 이 통도 꿀 굉장히 많이 떴었고, 이 통도 한 번도 안 봤는데 이 통도 굉장히 잘했을 것 같은데요. 예, 벌이 군수가 많은 거 보니까. 이렇게 식당 옆이긴 하지만 두 달 정도 만에 와서 이렇게 앞에 풀도 좀 뽑아주고 벌통을 좀 기울여 봤는데, 잘한 통들은 굉장히 잘했고, 조금 부족한 통들은 조금 덜 내려왔고, 그렇습니다. 제가 어제 유튜브를 보니까 6월 22일 날 마지막 영상을 올렸더라고요. 지금 너무 오랫동안 영상을 안 올린 것 같아서, 제가 뭐 그동안 뭘 하진 않았어요. <laughs> 장사하느냐고 산에도 못 다니고 했는데, 시간이 되고 기회가 되면 한 번씩 쭉 둘러보면 좋은데, 벌통이 뭐 워낙 여러 곳에 많이 있어 가지고 지금 봄에 설치라고 안 가본 곳도 한 서너 곳 정도 되거든요. 조만간에 가볼 생각인데 그때 또 영상으로 <laughs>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